사람의 신체 가운데 모든 부분이 다 중요하지요. 그런데 그 전신이 그 마비되게 하는 그 부분이 목이지요. 목. 경추를 다치게 되면은 그 목 아래 부분을 움직이지 못해요. 그래서 교통사고나 아니면 그 다이빙을 하다가 이렇게 목을 아무튼 다치게 되면 목뼈가 이렇게 부러지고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움직이지 못해요. 그래서 전신 마비가 되죠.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안타까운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는 친구가 그 교통사고로 그렇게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지내요. 그러니까 불편하고 좀 너무 힘들죠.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어렵죠. 생각만 해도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근데 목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신체에 있어서. 병인 박해 때에 순교자가 이런 그 말을 했습니다. 머리는 그리스도이시고 목은 동정 성모 마리아이고 우리는 모두 손과 발이고 그분의 지체다. 이 순교자가 그런 말을 하셨다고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목, 성모님의 역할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성모 마리아에 대한 신심, 성모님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마비가 되는 거예요. 성모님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그만큼 그 가톨릭 신자로서 아름답고 열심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성모님에 대한 신심이 깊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아주 잘하죠. 아일린 조지라고 그 성령 그 대회에서 그분을 보았었는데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은 2만여 명의 사제들을 만나고 피정을 했던 분인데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사제 생활을 하다가 그만둔 사제들을 많이 만났는데 그들의 이야기가 그 한결같이 자신들의 손에서 묵주를 놓게 되었을 때 사제직에 대한 어떤 기쁨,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었고 끝내는 사제직을 떠나게 되었다. 그러니까 성모님께 매달리고 의탁하고 도움을 청하고 그런 어떤 생활을 하지 않을 때, 그분을 어머니로서 그분께 온전히 나 자신을 맡겨드리지 못할 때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그리고 결국은 사제직을 떠나게 되었다라는 사제들을 많이 만났다고 2만여 명의 사제들에게 피정을 지도한 경험이 있는 이 아일린 조지 여사가 그런 말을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만큼 우리 가톨릭 신자들에게 있어서 성모님에 대한 신심은 이례적이고 어떤 하루살이 같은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꼭 정말 필요한 것이고 아주 중요한 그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모님께 정말 매달리고 의탁하면서 그분을 어머니로서 사랑하고 그분께 도움을 청하는 것은 중요하죠. 목이 탈이 나면, 고장이 나면 마비가 되고 움직이지 못하는 것처럼 성모님에 대한 신심이 없으면 우리 신앙생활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묵주의 기도를 바치게 되면, 묵주의 기도를 바치면서 우리는 성모 마리아의 손을 잡고 있는 느낌을 받게 되고, 그리고 묵주의 기도를 바치면서 우리는 성모님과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되고, 묵주의 기도를 바치면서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주님의 계명을 실천할 수 말씀을 실천하게 되죠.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바치면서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되고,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됨으로써 그만큼 내가 강해지고, 그리고 그만큼 하느님의 뜻을 따르고 행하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묵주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성모님과 함께 있게 되고 예수님과 같이 있게 되죠. 그럼으로써 그만큼 우리가 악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순교자가 우리에게 해준 이 이야기, 머리는 그리스도이시고 목은 동정 성모 마리아이시고 우리는 모두 그분의 지체들이다. 그래서 이 순교자 성월에 이 순교자의 말을 우리가 마음에 다시 한번 새겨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순교자들은 형장에 끌려가는 마지막 순간까지 그들은 기쁨을 잃지 않았고, 그들이 기쁜 표정으로 마치 다른 사람들이 의아해하면서 저 사람은 무엇이 그렇게 기쁜가, 죽으러 가는 사람이 저렇게 노래를 부르다니 라고 할 만큼 그들은 기쁜 마음으로 성모님께 성모송을 바치고 묵주의 기도를 바쳤습니다. 그리고 형장에서 고통스러운 순간에 아베 마리아, 당신께 할애하나이다, 마리아여 당신께 할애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그런 어떤 마음을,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끝까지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죠. 순교자들로 하여금 두려움 없이 순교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었던 그들의 그 기도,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성모 마리아께 의탁하고 매달리고 온전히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기도. 마리아여, 당신께 아뢰하나이다. 고통 가운데 매를 맞으면서 우리 순교자가 기절을 하면서 하늘을 우러러보고 오 마리아여 당신께 아뢰하나이다 이렇게 하고 쓰러지고 묵주를 손에 들고 기도하다가 이렇게 순교하셨습니다. 우리 이 순교자 성월에 순교자들의 이 빛나는 성모님에 대한 신심을 이어받고 우리도 정말 순교자들처럼 주님을 굳건히 믿고 충성스러운 믿음을 고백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우리 또한 의탁하고 매달리고 또 묵주의 기도를 매일매일 열심히 바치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